네, 안녕하십니까. 다시 뵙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아이디어를 착안해서 구체화하는 사업 초기 구상 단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사실 아이디어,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 사업화되는데 좀 애로점들이 많이 있죠. 특히 창업을 안 해보신 분들은 힘든 과정들을 겪게 됩니다. 시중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책에 나와 있지만 그 중에서 이제 대표적인 것들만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디어를 개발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집단의 지성을 활용하는 방법, 다시 말해서 여러 사람들이 같이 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개인이 창의적인 어떤 생각을 통해서 하는 방법, 집단의 지성을 활용하는 방법이 가장 많이 활용이 되는데요. 브레인스토밍이나 브레인라이팅 이런 두 가지 종류가 되겠습니다. 개인이 어떤 창의력을 발휘해서 하는 경우에 대표적인 예는 결합과 공유, 그 다음에 벤치마킹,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먼저 브레인스토밍이라는 건 많이 알고 계시죠? 어떤 하나의 합의된 결론을 도출하려고 자꾸 브레인스토밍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사실 그렇게 하면 브레인스토밍의 효과가 전혀 없죠. 양적으로 많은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도록 일단 만드는 게 우선이고요. 양적인 부분을 채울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것이 상호 존중의 원칙입니다. 자꾸 남이 한 의견에 대해서 비판하려고 하는 이런 회의 문화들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은 지양하고 그 사람의 의견에다가 자기 의견을 덧붙여서 조금 더 개선된 안을 내는 생각을 해야지, 거기서 이것은 되고 이것은 안 된다 이런 식으로 결론을 내는 그런 브레인스토밍을 많이 봤습니다. 근데 그런 방식은 결코 브레인스토밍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자유롭게 상상하라는 겁니다. 지금 현실적으로 가능한 기술이라든가 현재 구현되고 있는 여러 가지 체계들, 이런 것들의 근거에서만 자꾸 상상을 하게 되면 새로운 신기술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가 숙박 그러면 예전에는 호텔, 민박 이런 식으로 어떤 장소의 개념, 그 다음에 그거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 이렇게 한정된 생각들을 했었죠. 그래서 숙박 관련된 어떤 사업을 한다 그러면 일단 집을 지어야 되네. 그래서 집을 지을 돈을 구하게 되는 거죠. 근데 어느 순간 제한을 깨트리고 나타난 게 에어비앤비죠. 굳이 집을 안 지어도 빈 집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거를 다른 사람들한테 공유할 수 있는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내가 모으기만 하면 집이 없어도 숙박업을 할 수 있네? 이런 자유로운 상상이 가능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복합적인 도출을 자꾸 해내야 된다는 겁니다. 한 가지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은 한 가지 생각에 꽂혀서 제한적인 생각을 하게 되죠. 그 사람의 생각에 다른 사람의 생각이 얹어지면서 좀 더 복합적인 내용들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사실 이게 잘 안 돼요.
회의 문화 하면 자꾸 모여가지고 높은 사람이 일방적으로 이끌어가고 리드하고, 회의를 한번 하는데도 상당한 시간이 소요가 되죠. 여러 사람이 모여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브레인스토밍의 대안으로 제시되고 있는 게 brainwrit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냐면 한 장소에 모여서 하는 게 아니고요. 어떤 주제나 아니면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글로 쓰는 거죠. 단체 채팅방이라든가 아니면 이메일 이런 걸 통해서 자기가 생각한 거를 공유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구성원들이 또 자기 의견을 덧붙이거나 또 다른 새로운 아이템에 대해서 자기 의견을 공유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공유한 것들을 서로 생각하면서 계속 의견을 주고받다 보면 여기서 훨씬 더 좋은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다음으로 이제 개인 역량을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결합과 공유, 벤치마킹 세 가지가 있죠. 결합이라는 거는 한 가지만 가지고 생각을 하면 사실 제한적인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서로 결합해 가지고 뭔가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 나가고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 나가는데 활용하는 거죠. 우리가 가장 흔히 접할 수 있는 게 실내 골프 연습장이 많이 있죠. 예전에는 골프하면 사람들이 딱 두 가지만 생각을 했거든요. 필드에 나가서 직접 골프장에서 골프 치는 거, 아니면 골프장까지 가실 수 없는 분들이 골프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는 거, 이거 두 가지밖에 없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 이거를 굳이 번거롭게 장소를 가서 해야 되나? 이런 거 장비 구입하기도 쉽지 않은데 여러 가지 제한들이 생기죠. 그리고 골프는 대중적인 게 아니고 조금 더 부유층의 스포츠라는 인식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타파하기가 정말 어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골프라는 산업이 크지를 못했죠. 근데 어느 순간 IT가 발전하면서 IT와 골프를 결합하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스크린 골프장이 생긴 거죠. 스크린 승마장, 스크린 야구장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확대가 되고 있어요. 이런 결합이 내가 이거 남의 거를 베끼는 건가? 이런 느낌이 아니고요. 사소한 것을 모방하면서 새로운 거를 개척하는 것이 실제로 사업의 가장 중요한 요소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수시로 시간 나실 때마다 현재의 모습에 국한되지 말고 거기다 무언가를 조금만 결합하면 정말 괜찮은 어떤 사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시각으로 보시게 된다면 새로운 시장이나 새로운 아이템을 개척하실 때 이런 부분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공유인데요. 아까 에어비앤비도 말씀드렸죠. 우버 택시도 그렇고 지금은 공유가 두 가지 차원에서 상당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소자본으로 창업할 수 있는 거, 아까 에어비앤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근데 또 하나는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그린이죠. 환경. 무한정 많이 찍어내는 것보다는 있는 걸 잘 활용하는 게 좋죠. 결국은 놀고 있는 집에 자가용들 많으니까 그것들이 택시 역할을 하면 되지 않냐. 그럼 택시 대수가 늘어나지 않는 것만큼 환경이 보존이 되는 거죠. 그만큼 전국에서 따릉이 포함해가지고 자전거를 이렇게 공유하는 시스템 정말 잘 돼 있죠. 앞서 말씀드린 에어비앤비처럼 숙박시설, 그 다음에 우버처럼 택시나 타다 같은 이런 서비스도 마찬가지의 개념이겠죠. 그리고 전통적으로도 중요했지만 지금도 중요한 벤치마킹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벤치마킹을 잘 하신 방법이 잘한 사람을 따라하려고 하는 거는 제가 보기에 잘못된 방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정주영 회장이 엄청나게 많은 사업을 성공을 했죠. 근데 만약에 정주영 회장이 일제시대 때 태어난 게 아니고요, 지금 2000년대에 우리나라에 태어났으면 그렇게 큰 사업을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아마 못했겠죠. 왜냐? 시대가 다르고 상황이 달라졌기 때문이죠. 잘해서 성공한 기업들의 방식을 따라한다는 거는 그 기업이나 그 사람이 갖고 있었던 시대적인 상황과 조건 여러 가지가 같이 매칭이 안 되면 사실 내 성공으로 이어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이유는 성공한 사람을 보는 게 아니고요, 실패한 사람들의 원인을 분석하기 위해서 벤치마킹 하는 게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얼마 안 되는 성공자를 따라해서는 성공하기 쉽지 않고요. 실패했던 사람들의 사례를 반복하지 않음으로 해서 내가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벤치마킹의 핵심은 어떤 과정에서 실수해서 이 사업이 성공하지 못했는가, 이거를 명확히 분석하는 거죠. 에디슨이 했던 이야기가 10,000번 시도해서 한 번 성공했을 때 9999번은 실패라고 보지 않는다. 한 번의 성공을 위한 과정이라고 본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남이 아니라 내가 한 실수에 대해서도 벤치마킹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한번 실패했을 때 실패로 끝나는 게 아니고, 아, 다음에는 이 부분만 개선하면 성공할 수 있겠어, 이런 실패는 다시 반복하지 않아야 돼 라고 계속 되뇌이다 보면, 꼭 10,000번까지는 아니더라도 10번, 20번 하다 보면 훨씬 더 성공할 가능성이 높은 사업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